자, 현대건설이라는 종목 한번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건설 뭐하는 기업이죠? 건설주죠. 건설주인데 이 종목이 좀 재밌는 테마로 많이 엮여요. 남북경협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 GTX, 풍력에너지, 뭐 우크라 재건, 뭐 이런 재료들로 다 엮이기도 하는 종목입니다. 사실 현 시점에서 본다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매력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지만 역시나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의 지속적인 주가 우상향을 만들어낸 것은 뭐다? 원전 관련 기업이다. 현대건설이 인프라 토목공사를 하면서 특히나 원전과 관련된 플랜트 사업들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들이 있었다. 중동에서 원유 원자력 발전소를 좀 지어줬다라는 그런 재료들까지 가지고 있는 게 현대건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원전과 관련된 재료 얼마나 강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앞부분에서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국내 정책으로만 주가가 올라가고 새로운 좀 슈퍼사이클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원전을 바라보고 있는 그 시야, 시각이 좀 달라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대건설도 그와 그 맥락을 같이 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고 있습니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는 이 종목 눌림 구간에서 공략하자라고 해서 공략하고 잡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 종목 공략했나요? 일단 갈 수 있는 모멘텀 너무 좋죠. 뭐 남북경협, GTX, 풍력에너지, 우크라이나 재건 다 좋은데 원전과 관련해서 건설주 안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대장주가 현대건설이죠. 그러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은 계속적으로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최근에는 거래량까지 동반한 채로 주가가 쭉쭉쭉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 그런데 단기 이평을 계속 타고 가면서 어떻게 하고 있더라? 우상향하는 상승 추세를 잃어버리지 않고 있더라라는 게 포인트였어요. 눌림 구간 들어왔을 때 우린 분명히 텔레그램 공간에서 이 종목 매수합시다 매수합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오늘 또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시점이 왔을 때 일부 수익 실현을 했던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관심주 체크리스트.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모멘텀을 봐야 된다. 원전과 관련된 모멘텀, 그러면서 건설주로서 이 원전 재료를 가장 top pick으로 받아서 가고 있는 종목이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이 약간 눌림목 구간에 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자? 추가적인 상승에 베팅해서 매수 자리를 잡고 수익을 만들어 보자. 이 종목 우리가 어디서 알려드렸다고요?
현대건설이라는 종목 마찬가지예요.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명확하게 매수 자리 잡아드렸어요. 또 뭐까지 잡아드렸죠? 오늘은 명확하게 매도 자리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일부 수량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고요. 여전히 보유하고 있다라는 데서 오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됩니다. 그게 뭐다? 현대건설 여전히 먹을 자리가 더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현대건설이라는 종목 내가 보유하고 있다 혹은 괜찮아 보인다 혹은 어디까지 그럼 봐야 되나요? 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역시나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은 잡아드리도록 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6월달 시장 너무 좋습니다. 6월달 시장 이 불장이 계속 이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원전이라는 모멘텀 상당히 많이 주가가 올라왔어요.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으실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먹을 파이가 많이 남아있는 게 원전과 관련된 재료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공략해 나가야 되나요? 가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으로 입장하시면 종목에 대한, 그리고 매수가 애매하게도 얘기 안 해요. 명확하게 뭐 3만원이면 3만원, 2만원이면 2만원 명확하게 매수 가격을 말씀드리고 매도하는 매도 자리, 그리고 뭐 손절이 필요하다면 손절 자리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공간 오셔가지고 명확하게, 장이 좋으면 뭐합니까? 종목을 고를 줄을 모르는데, 종목을 고르는 노하우부터 실제 종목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사인 텔레그램 공간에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함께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들 여전히 유효합니다. 오늘도 외인의 수급이 들어왔고요. 오늘도 단기 이평선 윗단의 가격을 맞춰놓은 채로 종가 마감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거래량까지 계속 터져나와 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가고 있다. 여전히 먹을 파이가 남아있는 종목이 현대건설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추가적인 추세 상승하는 여분까지도 같이 텔레그램 공간에서 수익 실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